안녕하십니까, 진돗개입니다. 자, 오늘 또 도깨 어, 라이커를 끌고 또 가볍게 어, 라이딩을 즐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 곳은 담양댐, 전라남도 담양댐 전망대 앞에서 어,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우리 바이커의 계절이라고 하죠. 어, 라이더들의 계절 봄. 오늘 또 일찍 끝내고 잠깐 한 바퀴 아름다운 풍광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영상을 이렇게 짧게나마 찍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저와 신나게 에어링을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도끼는 전남 담양을 출발해서요, 전북 순창에 있는 강천사 국립공원을 경유해서 한 바퀴 돌아볼까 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추월산이 나타나실 겁니다. 표시해 드릴게요. 이게 추월산 아름답죠? 이렇게 해서 강천산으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담양 용마루길에 도착했습니다. 아, 평일이라 한적해가지고 사람도 없고요. 또 경치도 좋고, 제가 여름에는 이쪽 담양댐에서 카약을 많이 즐기는 편인데요. 또 카약하면서 피싱 카약, 또 낚시도 하면서 이쪽에 쏘가리도 나옵니다. 쏘가리. 그래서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쭉 가면 데크길이 어, 조성이 되어 있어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데크길, 아침에 조깅하고 어, 산보하기 딱 좋습니다. 하, 자, 여기서 인증샷을 하나 찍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보이시나요? 저쪽이 보이는 추월산. 자, 저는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길에 어, 제가 가끔 와서 먹는 곳인데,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가볼까 합니다. 아. 자, 이쪽 금옥정에 오시면 메뉴는 촌딱입니다. 촌딱. 촌딱과 민물 생선 요리를 파는 곳인데요. 이야, 잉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멋진 풍경. 야, 잉어가 거의 메다급이 있습니다. 메다급. 이야, 이거 깨끗한 물에 지하수에서 살아서 주문하시면 맛있게 요리로도 가능하다고 제가 사장님한테 물어봤었습니다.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끼 강천산 도착했습니다. 군립공원 강천산. 자, 여러분들 들어가 보실까요? 전북 순창 강천산 주차장 입구 쪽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맛있는 산채비빔밥집 많죠? 왼쪽에 보이는 충량로 가든. 이쪽이 산채비빔밥이 상당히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여러 번 먹어봤는데 이 집만한 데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시면, 강천산 오시면 어, 충장로 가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잠깐 화장실 좀 보고요. 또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강천산 시간이 없어서요. 지금은 그냥 가겠지만은 이쪽에 들어가 보면 멋진 폭포가 있는데 그건 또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화장실 들렸다 이동합니다. 강천산을 들렸다가 이제 다시 담양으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곳은 담양 메타세콰이어 길인데요. 여름에는 상당히 풍성한 이 메타세콰이어의 아름다운 길을 볼 수 있는데 어, 이 봄자락에 벌거벗은 이 메타세콰이어들 보니까 외로워 보이네요. 그래도 시원하게.
자, 도깨널 라이딩 끝내고요. 이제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담양댐에 있는 라온, 라온이라는 카페고요. 이쪽에 오시면 보더콜리 레오가 여러분들 반겨, 반겨줄 겁니다. 레오 좀 볼까요? 레오야, 레오 안녕. 레오 안녕. 우리 라온의 마스코트 댕댕이입니다. 아주 순하고 착하고. 레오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멋진 라이딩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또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기지개 피시고 어, 날도 많이 풀렸으니까요. 어, 야외 활동 음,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거리두기는 기본이고요. 여러분들 도끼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